때는 바야흐로 1993년 11월 12일 UFC의 첫 번째 경기가 있던 날. 우리는 UFC의 29주년을 맞아 tvN 스포츠 탐구 스토리 티스탐스를 제작하게 됐어. 지금부터 티스탐스를 통해 UFC의 역사와 그 배경에 대해 탐구해 볼 겁니다. 벌써 지루하시다고요? 입덕의 기본 자세는 교양이라고요.
교양?
Long time, long long time ago. 브라질에서 브라질리언 주짓수를 배우고 전수하는 그레이시 가문이 있었어. UFC의 근본이라 할 수 있는 호리온 그레이시는 1978년 고향을 떠나 미국으로 이주하게 돼. 청소부부터 배우, 엑스트라 등 온갖 일들을 하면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던 호리온은 어느 날 한 영화 관계자에 의해 무술감독 제안을 받게 돼. 그러면서 조금씩 그의 인생에도 꽃길이 깔리기 시작하지. 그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했던 건 교육용 주짓수 테이프를 만들어 판매한 일이었는데 그게 마침 대박이 터졌지 뭐야. 그러자 호리온은 지인들과 함께 어떤 프로젝트 하나를 추진하게 돼.
진행시켜.
그것은 바로 브라질리언 주짓수, 즉 BJJ의 강함을 알리기 위해 발리투도 대회를 개최하기로 한 거야.
E 20 anos mais velho, 44 anos, fizeram uma luta de 3 horas e 45.
발리투도는 포르투갈어로 뭐든지 가능이라는 뜻이고 말 그대로 뭐든 가능해. 그냥 치고받고 막 싸우는 거야. 무규칙 경기로 진행되었던 발리투도는 오늘날 UFC의 시초가 된 셈이지. 호리온이 발리투도 경기를 개최하려면 선수가 있어야겠지? 마침 그레이시 가문의 떡잎부터 달랐던 인물이 있었으니 호리온의 동생 호이스 그레이시. 8살 때부터 토너먼트에 출전하면서 두각을 드러냈던 인물이라고 해. 그런 호이스는 큰형인 호리온의 부름으로 17세에 미국행을 결심하지. 이 시절 도장 깨기를 하러 다니던 여러 격투가들이 있었는데 호이스의 체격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 하지만 그 도전자들과의 대결에서 많은 승리를 하게 되고 이 장면을 담은 비디오는 호리온의 그레이시 주짓수 홍보 영상으로 이용되기도 했다고 해.
At 180 pounds, he had a 15-pound advantage over my brother Royce. The Gung Fu man will rely on strikes.
그로 인해 작은 체구의 선수가 상대적으로 큰 체구의 선수를 이겼을 때 대중들이 열광한다는 걸 알게 된 호리온은 참가 선수들을 결정하고 이들과 맞설 후보자로 호이스를 선택하면서 UFC의 첫 경기가 시작하게 된 거지.
왜소한 체구의 호이스가 거구의 선수들을 꺾는 모습은 그야말로 미국 격투 팬들을 열광하게 했고, 무규칙 룰로 진행된 토너먼트는 예상보다 무난하게 호이스 그레이시의 우승으로 끝나면서 UFC 초대 우승자가 되는 영광까지 거머쥔 거야. 이후 UFC 토너먼트 두 번째, 네 번째 경기까지 제패하면서 BJJ 홍보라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그레이시 가문은 발을 살짝 뺐지만 이미 PPV 수익의 돈맛을 본 미국인들은 UFC의 가능성을 보고 대회를 유지하기로 했어. 하지만 문제가 있었지. 그것은 바로 무규칙 룰. 지나친 폭력성 때문에 방송 금지 처분을 받게 되었고, PPV 수익으로 먹고 살던 UFC는 치명적인 손실이 생기면서 2001년 파산 직전까지 가게 된 거야. 이때 나타난 게 복서지망생 출신 사업가 데이나 화이트. UFC는 데이나 화이트에게 200만 달러에 매각됐지만 이후에도 UFC의 어려운 사정은 계속됐지. 이에 백 사장의 궁여지책으로 한 가지 생각한 게 있었으니 라스베가스의 카지노 재벌인 퍼티타 형제. 퍼티타 형제를 끌어들여 사업을 시작하기로 한 거지. 로렌조 퍼티타는 백 사장과 학창시절 친구로 알려져 있고 UFC 경영 관련해서는 전면에 나서진 않았지만 츤데레 스타일로 뒤에서 묵묵히 데이나 화이트를 믿고 도운 인물이기도 하지. 일화로 선수들에게 줄 파이트 머니가 없었을 때가 있었는데 퍼티타가 사비로 파이트 머니를 지급하면서 450억 정도 손실이 나기도 했다고 해. 그럼에도 백 사장을 믿었다는 건 리얼 찐친이라는 거겠지. 그러면서도 데이나 화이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PPV의 회복이었어. UFC를 스포츠화 시키는 게 당장 해결해야 할 과제였고, 백 사장은 UFC의 체급을 만들고 세세한 규정들을 추가시키기 시작했어. 그럼에도 과거의 폭력성 때문인지 UFC의 이미지는 쉽게 바뀌지 않았고, 아니나 다를까 선뜻 나서주는 방송사가 없었어. 이때 10대에서 20대를 타겟으로 한 신생 방송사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스파이크. 스파이크는 경쟁사들과 싸우기 위해 UFC와 손을 잡고 동반자로 나선 거야.
$1 million.
2005년쯤 당시 미국에서는 리얼리티 쇼의 열풍이 불어닥치던 시기였는데 스파이크에서는 이에 맞춰 TUF를 방영하기로 해. TUF는 격투 유망주를 훈련시키는 일종의 리얼리티 쇼였고 방송이 예상 외의 초대박을 치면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게 되지. TUF는 UFC에 대한 대중들의 이미지를 제고시켰고 더불어 케이블에서의 성공이 PPV로 이어지면서 드디어 백사장이 바라던 바가 된 거야.
재정 상태가 호전되면서 2007년에는 2천억 원의 순이익을 내게 되고 마침 그해 일본에서는 프라이드가 해체되면서 많은 선수들이 자유계약 신분이 됐는데 UFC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이들을 영입하면서 우수한 선수층을 확보하게 돼. 그 후 2010년에는 UFC의 모회사인 주파 주식의 10%를 아부다비의 한 기업에 넘기는 결정을 하게 돼. 왜냐고? 아부다비의 왕자인 셰이크 타우눈 빈 자예드 알나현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UFC의 재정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백사장의 큰 그림이었던 거지. 이것이 바로 오일머니. 이렇게 2000년대 후반부터는 명실공히 세계 1위의 MMA 단체가 되는데 성공했고 2010년 주파의 계열사인 WEC와의 합병, 2011년 2위급 단체인 스트라이크포스까지 인수하면서 완벽한 독과점 체제를 갖추게 된 오늘날의 UFC가 완성됐지. 지금까지 UFC의 입문을 위해 과거 UFC의 시작과 현재의 UFC가 탄생하기까지 그 과정에 대해 살펴봤는데 좀 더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게. 안녕!